근데 이거는 운전해 보셔야 돼요.
와, 이거 무서워서 제가 어떻게 운전해요?
내가 이렇게
와!
내가 가라는 대로 가요, 차가.
와, understeering 나면 어떡해요?
안 나요.
거짓말.
한 번도 내본 적 없어요.
이렇게 돌려도요?
네.
더 세게 돌려도요?
네.
헉, 제가 운전해도 괜찮냐고 물어볼라 했거든요.
<laughs>
저를 믿으시는지.
네, 그럼요. 차를 믿습니다.
차를 믿어서 저한테 맡길 수 있는 거예요?
아, 그럼요. 완벽한 육각형 차는 포르쉐다 라고 이제 저는 이제 포슬람으로서.
포슬람으로서 <laughs> 제가 운전해도 괜찮겠죠?
아유, 차를 믿습니다.
차를 믿나요?
네. 얼마든지.
차를 믿는다는 게 뭔지 알겠어요. 너무 재밌어요. 뭐야!
어우. 자, 이제 한번 꾹 밟아보세요. 좀 더 밟아도 되는데.
대박.
좋습니다.
코너링 무서운데?
괜찮아요. 믿고 가시면 됩니다.
진짜로?
네.
그냥 가도 돼요?
밟으셔도 돼요.
와, 사운드 뭐야! 와!
이제 스포츠 한번 해보세요. 오른쪽으로 한 번만. 네, 됐습니다.
와, 바뀌었어.
반응이 달라지죠?
네. 조금 더 악셀링이 더 가볍고 사운드 자체가 진짜 다른 것 같아요.
밟을 때. 네.